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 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사랑합니다. 네, 어제 강론 때 제가 일상적인 우리의 시간의 흐름을 크로노스라고 한다고 그리스어로, 성경이 그리스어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 어원을 좀 살펴보자면 일상적 흐르는 시간을 그렇게 말하고, 아주 다르게 특정한 어떤 사건으로 말미암아 다르게 흐르는 시간, 그것을 사랑을 예로 드렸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게 되면 이제 시간이 다르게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흘러가던 시간과는 질적으로 의미가 이제 바뀌게 되는 그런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게 되죠. 그것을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막달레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일상적인 삶의 흐름에서, 그런 삶의 양식에서 사랑에 의한 삶의 양식으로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삶에 의미를 풍부하게 가져다주는, 충만하게 자신을 채워주는 구세주였습니다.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삶의 길을 계속 걸어갔는데, 바로 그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오늘 복음에서 보는 바와 같이 무덤에서 그 시신조차 없어졌다는 것을 보고서 큰 충격과 슬픔에 잠겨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당시의 사회적 기준에서 보자면 여인에 대해서, 여자에 대해서 아주 파격적인 대우를 해주시는 거죠. 인격적인 대우를 해주십니다. 여자나 아이들은 인격체로서 존중받지 못했죠. 일종의 소유물과도 같았습니다. 남편이, 가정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재산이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은 마리아 막달레나를 한 사람으로, 하느님의 모상으로서 그렇게 대해줍니다. 그리고 그가 앓던 병을 고쳐주십니다. 복음에서는 일곱 마귀가 나간 마리아 막달레나라고 하는데, 그 당시 병에 걸렸다고 하는 것은 죄의 결과이기도 했고 또 악령의 짓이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종합병원처럼 갖가지 병을 달고 사는 여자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치유받고 인격적 대우와 존중을 받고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예수님이 마리아 막달레나를 대하셨기 때문에 아주 새로운 삶의 양식을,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때가 다 되어서 하느님의 나라가 다가왔다고 선포하셨는데, 그것은 하느님의 사랑과 통치의 때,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거고, 마리아는 그 때에 들어가서 하느님 나라의 통치, 지배를 받아들이면서 그렇게 자기 삶의 의미를 찾고 있었던 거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그때의 가장 결정적인 모습은 당신이 십자가상에 죽으시고 또 묻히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그때가 완전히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자기 삶의 결정적인 때가 어느 때인지를 회상하거나 돌아봄으로써 아, 이때가 나의 결정적인 때였구나라고 그렇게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삶의 가장 결정적인 때를 십자가상에서 죽으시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계셨고 그렇게 확신하셔서 그렇게 당신 자신을 헌신하십니다. 그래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과 통치의 다스림의 그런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카이로스의 결정적인 하느님의 사랑의 알려주심, 자기 계시, 그 완성이 그 사건을 전과 후로 모두 다 새롭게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 또 의미가 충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 그 사랑으로 죽으시고 사랑으로 부활하신 그 사건 이전에 일어났던 모든 인류의 역사와 그 사건들이 의미를 찾게 되는 거죠. 그 전까지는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알 수 없었고 그 의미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허무하고 공허할 따름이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 그 사랑의 결정적인 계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 세상이 왜 창조됐는지를 알게 됩니다. 어떻게 창조됐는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된 세상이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의미가 밝혀지는 세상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사랑의 그 의미와 그 사랑의 뜻은 계속해서 앞으로 더 충만되게, 충족되게 그렇게 하느님을 향해서, 사랑 그 자체의 신분을 향해서 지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우리의 역사가 됩니다.
사랑이 무엇인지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사랑 안에서만 삶을 살아갈 이유와 근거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 안에서만 삶의 목적을 올바로 제대로 그렇게 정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우리를 의미로 충만하게 하기 때문에 그 사랑 안에서 기꺼이 우리 삶을 예수님이 살아가신 것처럼 살아가려고 하는 용기와 능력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면 기꺼이 자기가 가진 선한 것을 베풀고 나누려고 합니다. 하느님께서 보여주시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전선하신 분이신데 당신의 선하신 것을 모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십니다. 베풀고 나누어 주시는 거죠. 그게 그분에게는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경험하고 체험한, 자기가 소유하고 자기가 향유하고 있는 온갖 좋은 것들을, 선한 것들을 기꺼이 베풀고 나누고자 하는 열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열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이 사회가 유지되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그러한 사랑의 신비 가운데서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더욱이 사랑은 기꺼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자기 자신을 헌신하고자 하는 열정을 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가정 안에서 그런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했습니다. 부모님들이 우리를 위해서 당신이 가진 좋은 것들을 베풀고 나누고자 하셨을 뿐만 아니라 기꺼이 당신 자신의 인생을 희생하고 헌신하고자 한 모습을 우리는 삶에서, 가정의 공동체 안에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이기도 하고, 또 우리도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기꺼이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합니다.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고 또 그분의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그 사랑의 길로, 사랑으로 자신을 헌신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품고서 십자가를 우러러보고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는 세상이 왜 존재하는지도 알게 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꿰뚫어 보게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영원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하느님을 뵙게 됩니다.
마리아 막달레나는 바로 그러한 사랑의 사도로서, 사랑의 증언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파견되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목격자, 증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사실 또한 우리에게 큰 일깨움을 주는데, 당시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이 인격적 대우를 전혀 받지 못하는 시대였고 남편의 소유물에 불과했기 때문에 법정에서 증언 효력이 없었습니다. 여성과 아이는 법정에서 진술할 수 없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예수님을 직접 만났다는 첫 번째 목격자와 증인이 여자였다. 이 말은 그 당시 사회에서는 믿을 수 없는 말로 치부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복음서는 여성을 그 목격자와 증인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그 당시 사회에서는 예외적인, 있을 수 없는 일이었던 거죠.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 죽음과 부활의 사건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믿지 못하는 많은 사람이 있어서 자신의 삶을 왜 사는지, 왜 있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자기가 지금 무엇을 사랑하고 있는지 혼란과 방황 속에서 헤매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 자신이 사랑의 증거자요, 또 사랑의 구원의 은총을 풍부하게 우리에게 전해줄 수 있는 주님의 제자로서, 증언자로서 다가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